영어야, 종훈해! 해커스 영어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공복훈입니다, 여러분들. 저 지금 공복 상태고요. 오늘은 제가 너무 배고프다고 했더니 우리 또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선물을 좀 보내주셨어요. 뭘 보내셨냐면 바나나. 요거 제가 정말 좋아해요. 이거 앉은 자리에서 한 20개씩은 깔 수 있어요. 거의 뭐 원숭이라고 보시면 돼요. 두 번째는 쿠키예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당이 좀 높잖아요, 그렇죠? 제가 예전에 한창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이거 보여요? 이거 색깔 보여요? 이거 약간 이렇게. 마지막으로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요거 이제 땅콩 친구들이에요. 안 보이죠? 요거 얘예요. 얘들 지금 보면 약간 둥그렇고 맞죠? 약간 여기 제 옷 색깔이랑 약간 땅콩 색깔 이렇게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한번 저랑 같이 맛있는 먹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? 그런데 말입니다, 여러분. That's bananas. 이 표현 무슨 뜻일까요? 그게 바나나야? 이렇게 생각하면 B 틀렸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이 먹방을 하기 전에 일단 바나나에서 어떻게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되었는지 이 바나나 제가 아니라 영어에 양보하세요. 갑시다. 와. 네, 여러분 영어에는요 우리 한국말처럼 음식이 들어간 영어 숙어가 정말 정말 많은데요. 이 회화에서 자주 쓰이는 이 먹음직스러운 표현들 알아두면 정말 좋겠죠? 왜 이 표현이 생겼나? 제 설명을 좀 듣다 보면 굳이 외우지 않아도 저절로 이제 머릿속에 좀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 맛있는 영어 표현들 딱 오늘 5개만 배워볼게요. 많이 먹으면 배부르잖아요, 그렇죠? 자, 한번 가볼까요? 자, 첫 번째 표현입니다. 일단 여러분 한번 듣고 어떤 뜻인지 한번 유추해 보세요. 자, 갑니다. I'm in a pickle. 한 번 더요. I'm in a pickle. 자, 여러분들 마트에 가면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절임 피클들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피클들이 아주 빽빽하게 막 움직이지도 못하게 막 들어가 있죠, 맞죠? 네, 이 표현은 병 속에 들어있는 피클처럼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약간 곤란한 상황일 때 보통 이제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. 사실 이 표현의 기원은요, 미국인들도 의견이 좀 분분한데 셰익스피어의 작품 속에서 처음 등장했던 이야기가 좀 지배적이긴 해요. 약간 정설이라고 부르죠, 맞죠? 자, 그럼 예문과 함께 복습 한번 해볼게요. 자, 예문 갑니다. I'm in a pickle. 아, 지금 곤란하다니까. Hey, hey, hey. We are in serious pickle. 우리 지금 되게 곤란한 상황이야. 약간 이런 느낌이겠죠, 맞죠? 자, 바로 두 번째 표현 들어갑니다. 자, 아까 처음에 나왔던 표현이죠. That's bananas. 한 번 더요. That's bananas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난 바나나야. 그건 바나나야. 이런 뜻일까요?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 미쳤구만, 미쳤어. 어? 상상도 못한 정체? 아니, 바나나라고 했으면서 왜 미쳤다는 뜻일까요?
이 banana 사실은요, 1930년대까지만 해도 약간 조금 정신이 살짝 나간 사람들을 뜻하는 단어였어요. 근데 원숭이들이나 약간 이렇게 바나나 보고 흥분하는 동물들에서 많이 유래됐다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약간 그런 뜻은 좀 많이 없어졌고요. 열광한다, 미쳤다, 약간 이런 뜻만 좀 많이 남아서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go bananas 라고 말하면 바나나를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미친 듯이 막 화를 내거나 되게 흥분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너무 흥분했죠, 맞죠? 예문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That's bananas. 미쳤다, 미쳤어 진짜? 이렇게. 두 번째, He went absolutely bananas. 걔 완전 정신 나갔어. 이렇게. 자, 그럼 세 번째. 자, 이제 쿠키의 차례가 왔네요. 대체 쿠키는 어떤 뜻으로 쓰이지 막 궁금하셨죠? 이렇게 쿠키를 이렇게 참 보면 참 귀여운데 맞죠? 이 쿠키가 쓰이는 영어 숙어는 그렇게 좀 귀엽지 않을 거예요. 한번 따라해 볼까요? That's the way the cookie crumbles. 너무 길었어요? 천천히 다시. That's the way the cookie crumbles. 자, 이 crumble은 산산이 부스러지자, 조각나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요. 문장을 있는 그대로 해석해 보면요. 그건 쿠키가 부서지는 일 같은 거야, 이런 뜻이거든요. 이 쿠키, 막 우리가 나중에 먹으려고 소중하게 막 이렇게 여러분들 가지고 다녀도 결국에 이제 어쩌다 보면 좀 부서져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또 한 가지 더, 쿠키를 먹고 싶어서 이제 잘라서 친구랑 나눠 먹을 때 내가 좀 큰 부분을 먹고 싶어서 막 크게 자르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잘 안 되죠. 모양이 예측도 불가능하고요. 그렇죠? 우리 인생이 보통 그렇잖아요. 맞죠? 살다 보면 막 내가 기대했던 좋은 일도 있고 기대하지 못했던 나쁜 일도 막 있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쿠키가 어떻게 해도 결국에는 부서지는 것처럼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면 이렇게 받아들이자, 이런 뜻이에요. 약간 체념한 듯한 귀엽게 들리는 표현이지만 약간은 심오한 내용을 좀 가지고 있죠. 큰 뜻을 담고 있는 만큼 유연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한번 복습해 볼까요? 자, 따라오세요. That's the way the cookie crumbles. 사는 게 그렇지 뭐. 힘내. 이런 느낌이에요. 괜찮았어요? 그럼 네 번째 표현 갑니다. 아까 우리가 봤던 땅콩, 요 땅콩이 이제 다시 등장할 차례인데요. 자, 예문 나갑니다. Work for peanuts. 한 번만 하면 아쉽죠? 한 번 더 갈게요. Work for peanuts. 이 땅콩, 딱 보면 무슨 생각 드시나요? 어이구, 땅콩 같은 게 이렇게 작은 게, 맞죠? 바로 그 뜻이에요. 이 작디 작은 땅콩을 위해서 일을 한다. 땅콩을 좋아한다는 걸까요? 막 땅콩 사 먹으려고 돈 받는 거 아니잖아, 맞죠? 월급을 땅콩만큼 받는다라는 표현이에요. 내 월급이 들어왔는데 에게 이 땅콩 요거 한 알밖에 안 되네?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 충격적이잖아요, 맞죠? 그럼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 어떻게 보면 좀 마음 아픈 표현들 한 번 더 복습해 볼게요. 예문 갑니다. I work for peanuts. 내 월급은 아주 작지만 소중하지만 너무 작아.
두 번째, I feel like I'm working for peanuts. 야, 내 생각에 내가 돈을 조금 버는 것 같은데 일은 많이 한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많이 쓰는 거겠죠. 맞죠? 자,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표현입니다. 다섯 번째 표현. 여러분, fish가 뭐예요? Fish. 맞아요. 그거예요. 생선. 여러분 이 생선 있잖아요. 살짝만 그냥 둬도 냄새가 조금씩 나죠. 비린내가. 그렇죠? 근데 여러분 만약에 10시간을 뒀다고 생각해보죠. 어때요? 냄새가 엄청 많이 나겠죠. 맞죠? 이 fish가 쓰인 표현, It seems fish. 이거 무슨 뜻일까요? 자, 생각해보세요. 자, 생선이 보입니다. 그런데 이 생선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죠. 맞죠? 아, 좀 냄새가 나는데 약간 좀 수상한데? 바로 이 뜻입니다. 그죠? 우리 낚시 좋아하는 분들 보시면 야, 내가 어제 동해 갔다가 있잖아. 와, 어? 막 이따만한 거, 어? 이런 생선 잡았어. 이렇게 막 과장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맞죠? 약간 뜨끔했어요? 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거기에서 유래해서 의심스럽다, 약간 수상한데? 이런 뜻이 좀 생겼다고도 해요. 어때요? 재밌지 않나요? 예문으로 한번 알아볼게요. It seems fishy. 야, 뭔가 좀 이상한데? Something smells fishy. 야, 이게 뭔가 조금 냄새가 난다, 촉이 온다. 약간 이런 느낌이겠죠. 맞죠? 자, 여러분 오늘은 피부가 아니라 영어에 맛있는 음식들을 좀 양보해 봤는데요. 괜찮나요? 재밌었어요? 평소에 자주 쓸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복습 한번 해볼게요. 처음에는 제가 여러분들을 생각해서 아주 천천히 최대한 느리게 가볼게요. 두 번째는 실제 원어민들이 말하는 속도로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아니라 누가? 여러분들이 해볼 거예요. 준비됐어요? 자, 심호흡 한번 하시고 자, 천천히 따라오세요. 갑니다. I'm in a pickle. We are in a serious pickle. That's bananas. He went absolutely bananas. That's the way the cookie crumbles. I work for peanuts. I feel like I'm working for peanuts. It seems fishy. Something smells fishy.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? 자, 갑니다. 편안하게 따라오세요. I'm in a pickle. We are in a serious pickle. That's bananas. He went absolutely bananas. That's the way the cookie crumbles. I work for peanuts. I feel like I'm working for peanuts. It seems a fish. Something smells fishy. 여러분이 끝! 잘했어요, 여러분들. 이번에는 음식이 들어간 정말 맛있는 영어 표현들을 좀 배워봤는데요. 한번 일상에서 그냥 툭툭 한번 던져보세요. 틀려도 되니까. 맞죠? 자, 그럼 다음 시간에는 야, 널 사랑해 이렇게 라고 말하는데 정말 정말 사랑하잖아 이렇게 말하는데 표현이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맞습니다. 영어로 좀 다채롭게 사랑을 한다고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I love you, I love you 매번 말하기 좀 질리잖아요. 그렇죠? 아, 선생님, 저는 이제 인터넷 강의로는 만족이 안 됩니다. 만족 못 하겠어요. 선생님을 직접 만나 뵙고 수업을 들어야겠습니다. 하시는 분들은요, 우리 해커스 학원으로 오시면 돼요. 자세한 정보는 여기 밑에 제가 링크 걸어놨거든요. 여러분 전부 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저를 만나 뵙도록 할게요. 봐줘서 고마워요. 안녕. 여러분 스피킹 캠프로 오세요. 빨리.